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은 헤어드라이기 스카웃. 음, 도발도 바뀌었고 픽창 화면도 바꿔주는 아주 기똥찬 헤어드라이기죠. 그래서 아무튼 팀포 클래식 서버가 오픈돼서 한번 해봤는데 어, 꽤 그 거시기 그 무슨 말하려고 그랬더라? 그 토크에 대한 긴장감을 놓지 못한 피자입니다. 토크에 대한 긴장감과 뿌듯함과 세랄과 그리고 즐거움과 함께 여러분과 방 그렇게 늙은 피자는 말을 저렇고 오호 오호 heal pack 나와라. 제발 제발 제발. 감사합니다. 맛있네요. 어, 아직 아직 반만 죽은 피자입니다. 디스펜서 제가 부술 거예요. 엔지니어의 피와 땀의 결실을 헤어드라이기 오 핀 세 개로 날려버리는 대자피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지만 이걸로 센트리를 부술 수 있다는 소문을 제가 들었어요. 어, 부술 수 있지 않을까? 나라면 할 수 있지 않을까? 어? 센트리 실종 사건입니다. 이야, 내가 이겨! 뭐지? 내가 파이로를 죽였는데? 아무튼 선타 필수입니다. 제가 먼저 죽였으니 제가 이긴 거예요. 그리고 저거 이번 음, 오늘은 뭔 삑사리야? 오늘은 오늘은 예, 저 빨간 박스 그 서류 가방 있잖아요. 예, 저거 신경 안 쓰고 십 분인가 이십 분 있다가 끄고 나가겠습니다. 제 시간은 제법 소중하니까요. 물론 여러분의 시간이 안 소중한다는 건 아니고 요즘 공부하느라 시간이 없다 보니까. 어, 그럼 방송을 왜 켰나요? 방송을 왜 켰을까요? 그때 아니고 딴 데 하면은 이야, 이거 점프팩 새로 나왔거든요. 예, 기분이 좋네요. 안녕하세요. 으아! 우와! 삼십오 피니까 내가 참지 않고 쏠걸. 음. 이게 자기 자신한테 취해 있으면 항상 취약해집니다. 데미지를 두 배로 받아요. 그러니 여러분은 겸손한 자세로 에, 게임에 임할 수 있도록 합시다. 늘 겸손해야 돼, 사람은. 아, 뚜뚜루루루루루. 그리고 헤어드라이기 정말 좋네요. 네, 제가 센트리 이거 줄 아는 센트리 무섭잖아. 아, 그리고 앞마당 장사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메딕을 죽인다! 메딕을 죽인다! 메딕을 죽인다! 메딕을 죽인다! 메딕을! 네, 뇌를 비우지 마세요. 여러분의 교훈 두 번째. 네, 첫 번째 교훈은 뭐였죠? 여러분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. 왜냐면 제가 기억을 못했거든요. 첫 번째 교훈이 뭐였더라? 두 번째 교훈은 어, 나대지 마라. 어, 어디 가서 나대고 맞고 오지 말라. 어. 음... 이 사람들이 게임을 재미없게 해요. 센트리 가지고 놀아 맨날 게임을. 에, 그러면 안 좋아. 건강에도 해롭다고. 어, 난 헤어드라이기를 가지고 있잖아. 이건 건강에... 으아! 으아! 스파이 총 맞으면 바로 갈 것 같은데 스파이가 딸피 보고 달려올 거야 아마. 날 노릴 거야 아마. 어, 야, 청렴 결백한 녀석이네. 날 안 노리다니. 놀라운 녀석이야. 자, 게임 시간 십 분 남았죠. 난 이길 수 있다! 이길 수 있다! 나라면 할 수 없다. 네, 잘 보고 덤비세요. 네. 하지만 상대가 몇 명이었죠? 하나, 두 명, 두 명. 네, 이 대 일의 남자 대자피자입니다. 다음에는 일 점 오의 남자 노려보겠습니다. 스카웃은 일 대 일을 해야 되니까요. 네, 그리고 왜 점오냐고요? 그야 한 단계 바로 올라가면 부담스럽잖아요. 네. 그리고 제가 아직 뻘소리가 좋아! 헤비 나와 함께 가자! 아하하하 아하하하하하하하. 저, 아, 내가 헤비, 헤비 피통을 보고 싶은데 왜 대고 피통이 나오지? 음, 좋지 않아요. 좋지 않아요. 좋지 않아요. 좋지 않아요. 그리고, 에, 뭐 할 말이 있었는데, 에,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저 까먹네 이거. 없지? 죽으면 재미없어. 죽으면 재미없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뭔지 모르겠지만 서류 가방을 획득했어요. 어떻게 한 거야? 자, 떨궜다는 말이 없어요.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전략을 취할 수 있냐면은 미리 서류 가방에 대기를 타다가 챙겨서 도망갈 수도 있겠어. 여기에 왠지 일 박 이 일 브금을 넣고 싶은 걸. 띠리린 띠리린. 아, 좀만 버텼으면은 크리티컬의 참맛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내가. 아, 그 전략을 생각 못했네. 크리티컬을. 아, 이런. 제 상상력이 그렇게까지 좋지 않아 받아요. 아나바다는 뭐야? 아나바다. 아, 몰라? 이걸 먹고 있으니까 어, 확실히 제가 할 게 없네요. 아, 나 왜 자꾸 직방으로 맞니? 그리고 디스펜서를 좀 써.
그래. 음, 그러면 전략을 바꿉시다. 남자는 사보타주지. 음, 그렇고 말고. 오랜만에 옛날 추억도 살짝 살려볼 겸, 전공도 살릴 겸. 야야야야, 니들이 거기서 싸워버리면 내가 뭘 할 수 있니? 되는 일이 하나 없을 때 뭘 해야 할까요? 되는 일이 하나 없을 때 제가 뭘 할 수 있죠? 그리고 이렇게 기어 들어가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쓸 가지고 제가 뭘 할 수 있죠? 안녕하세요, 헤비. 잘 가요. 네, 헤비만 잡아주면은 팀원이 알아서 해줄 겁니다. 화이팅! 아싸, 좋아라! 맛있다. 어이구, 잡았다. 이거 부숴야지. 근데 이거 내가 들고 나갈 수 있나? 남자는 도전이야. 되든 안 되든 상관없다. 해야 하니까 하는 거야. 도전! 대자피자의 꿈 시작! 지금까지 대자피자의 꿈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꿈은 영원히 지속되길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좋은 하루 보내세요.